아, 완전 망했네요. <laughs> 녹화한 파일들이 지금 다 엉켜가지고. 아, 참. 짠짠짠. 뭐 했냐면요. 다시 해야겠네. 아, 로그 쪽 저번에 좀 그 CLI 쪽에서 권한 문제가 좀 발생했잖아요. 그리고 무슨 소리냐면 framework storage였나? Logs 거기 가면 권한이 지금 로그 그 라라벨 로그 이 폴더의 권한이, 아니 파일의 권한이 이걸로 돼 있어요. 웹에서만 지금 추출을 해서 저장을 하겠다 그런 식이거든요. 그리고 이런 식으로. 근데 아니 왜 안돼. 근데 이거를 artisan 그 PHP CLI 관련된 로그를 남기고 관련해서 했을 때는 로그가 이제 권한이 없다 보니까 에러가 나는데 Stack Over 찾아보니까 CLI command line에서 로그를 남기고 싶으면 로그를 그 분기 소스를 고치던가, 여기서 말한 소스는 이 라라벨 소스를 고치라는 거예요. 근데 어떤 애가 이제 그렇게 하지 말고 이런 식으로 isRun console이었을 때 이런 식으로 찾아봐라 라고. 지금 화면을 안 보여주고 있네요. <laughs> 보여줘야 했는데 또 엉뚱하게 해야겠죠. 여기 보면은 뭐 이런 식으로 블로그들이 많더라고요. 어떻게 계란 알아 처리를 하라고 하는지 이제 그거 얘기 세팅하는 거 모습 보여줬고, 그 다음에 그 코드 이제 이 관련해서 요거부터 이제 시작, 코드 값을 넣어야 하니까 코드 값 넣고, 코드 값 넣기 위해서 예전에 테스트로 했던 그 소스들을 가져오기 위해서 지금 요 작업을 하고 있는데, 했거든요. 이거 하다가 지금 화면이 다 꼬여가지고 지금 이미지 폴더 이거 context 가져오고 header도 가져오고 뭐 이렇게 해서 쭉쭉쭉 했는데 지금 화면이 이렇게 해서 나온 화면이 이 화면입니다. 이게 좀 제가 publisher, 전문 publisher가 아니라서 제대로 잘 나올지 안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여기까지 하고 지금 코드를 이제 컨트롤러 쪽 코드를 이제 수정을 했는데 저번에 다 웬만한 건 다 해놨으니까 그러다가 여기만 하면 되겠죠. 여기 메인이 아니라 코드 관리 이렇게 하면 되고, 저 body CLS, 아니 저 메인 그쪽이니까 하면 그치. 그리고 아, 여기 사이드 메뉴로 바꿔야겠구나. 하나씩 추가되니까 그게 아니라 뭐였더라 이게? 아, 생각이 안 나네. 하는 거 있을 때. 아, 나 라우터가 맞구나. 이렇게 하면은 라우터로 하고, 이거는 new는 뭐.